네.
모두가 성공할 수 있기를 티켓팅을.
네, 아마 근데 사실 여러분도 성공할 거 이번에는 알잖아요.
아, 진짜 가능합니다.
이번에는 <laughs>
<laughs> 여러분 진짜
내가
몇 석이야 그게 몇 석인지 세봤는데
아,
몇 석이었더라?
네, 몇 석인지 세봤는데 저 진짜 실장님한테 정색 한번 했습니다.
아 저희가
형,
이만 석이 넘는데요.
저희가 처음 보는 그런 거예요. 처음 보는 단위였던 것 같아요.
음. 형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? 너무 가지 않았어?
여러분 진짜 모두 다 오실 수 있어요.
네.
정말 진짜
이번엔, 이번엔 저희가 자신 있게 이거는 솔직히 아니 이만, 이만 석이 넘는데
어, 진짜 이만 석이 넘네.
이만 천육백 석이래요.
이만 천육백이면은 네.
야,
이만 천육백이면은 얼, 몇, 뭔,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그 중복이 없다고 만약에 치자면 우리나라 인구가 몇 명이야? 오천, 오천? 그러면 오천에서 이, 그러면 이천오백 명 중에 한, 한, 한 사람인 거잖아. 그지? 아니면 말고. 그지? 맞잖아.
어, 암튼 간에
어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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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 것 같아.
이천오백 명 중에 한 명이 오는 거야.
어 일단 맞는 것 같아.
어, 우리 공연을 비율로 보면은 이천오백 명이면은 뭐야?
어, 어, 그치, 그치, 그치.
한 학교야. 어, 한 학교당 한 명이 우리, 우리 공연 보러 오는 거야.
학교, 그치.
어,
말이 돼?
야,
예.
아무튼 뭐 초반에는 항상 이게 자리가 나가겠지만 취소표나 이런 것들 다 하면은
그러니까 예, 없, 그게 없다고 진짜 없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
네, 아, 다 아시죠? 네, 그래서 있는 것
아시잖아요.
<laughs> 내가 학교 얘기했더니 징님이 이미 틀렸어.
같아요. 티켓팅은.
우리 학교에서도 두 명 간다고.
<laughs> 아, 변수가 생겼다.
아, 아, 네, 이렇게.
야, 변수가 생겼다.
음.
하지만 여러분 진짜 이번엔 진짜예요.
아니 뭐 날다람쥐님 진짜 티켓팅 해보고 말해줘 하시는데 티켓팅 하면 정색하면서 뭐라 그럴 거잖아요.
그니까요. 저희는 진짜 참여할 의향이 있습니다.
진짜, 아니 진짜 이번에 이만석 넘고, 넘으니까 진짜 자리가 정말 많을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기다리면은 <laughs> 정말 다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.
그래서 뭐, 뭐,
네. 진짜 막 이상한 다른 다른 뭐 그런 거를 쳐다도 안 보셔도 돼요, 진짜.
우리 학교 네 명 가요. <laughs>
아, 변수가 너무 많다.
어, 진짜.
<laughs>
오빠의 승모근님. 아, 승모근 저 조금 안, 안 좋아졌는데. 뭐 여러분들 저희가 진짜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다 get할 수 있습니다.
네, get 할 수 있습니다.
진짜예요, 여러분. 진짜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, 진짜.
믿어요.
알죠? 원래 그 조급한 사람들이 더 이렇게 막 이렇게 휩쓸리고 당하기 쉬운 거.
네. 네, 그럼 딱
음.
진, 진짜예요.
정정당당하게 티켓을 구할 수 있습니다.
풀, 프리미엄은 진짜 사지 마세요.
음.
분명히 말씀드리는데 프리미엄은 요번에 네 프리미엄 산 사람들 저 다 보여요.
진짜 저희 아,
우리 위에서 보면은
어, 맞아.
저희 그 도영이 안경 쓰면 다 보여요, 진짜.
아, 내가 그거는 할까 말까 내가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거까지 하면은 내가 더 이상 안경을 못 쓰게 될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건데 그거 얘기함으로써 내가 이제 이 안경을 내가 못 쓸 수도 있는
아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상황에 처했어 지금.
아니야, 쓸 수 있어.
음. 아무튼 그냥 다 보입니다. 저희, 저희 마음속에서는 마음의 눈으로 다 보이고요.
여러분 진짜예요. 네.
네. 그 들어올 수가 없어요.